할렐루야. 이 새벽에 나오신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435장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민수기 36장 1절부터 13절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민수기 36장 1절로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요셉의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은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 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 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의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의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말씀을 우리가 듣게 하시고 또한 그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뜻도 옳게 분별할 수 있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민수기 말씀을 우리가 지금까지 잘 묵상하며 따라왔습니다. 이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또한 우리를 통해서 원하시는 그러한 뜻을 알아차리고 또한 깨닫게 하시고 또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모습, 설교자의 모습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뒤로 감춰주시고 오직 그리스도만 드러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민수기 36장까지 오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민수기를 보시면서 끈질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 그리고 끈질긴 배신, 우상숭배, 불만과 원망, 그리고 심판과 구원이 반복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그 윤리적인 기준을 가지고 또한 사회적인 기준을 가지고 이 본문 말씀을 읽게 되면, 대하게 되면 가끔 이해가 되지 않은 본문을 맞이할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한 장 한 장 잘 살펴보면서 지금 이 시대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았습니다. 이러면서 민수기 36장까지 우리는 도달하게 된 거죠. 너무 다시 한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출애굽한 지 40년 하고도요 9개월이 지난 날입니다. 출애굽하고요 40년이 되고 9개월이 지난 날입니다. 조금 있으면 3개월만 지나면 정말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가기 전 3개월 전에 모세가 마지막으로 한 사역이라 볼 수 있겠죠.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까지 이동 경로를 참고해서 갔다면 최소 학자들의 말에 의하면요, 150시간, 도보로 150시간 정도 걸리면 도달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150시간이면 24시간 동안 쉬지 않으면 일주일 안에 갈 수 있고 14.4가 나오나요?
네, 14.4가 아니고요. 일주일 안에, 일주일도 안 돼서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12시간 동안 계속 가고 12시간 쉬고 갔다면 한 2주 정도 걸렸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가까운 거리, 가깝다면 가깝다고 볼 수 있는 그 거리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40년하고도 몇 개월이요? 9개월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 40년 동안 광야에 있으면서 많은 것을 배우긴 했지만요, 손실도 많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1세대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심판을 받았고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기 때문에 안타까운 상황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속에 있는 거죠. 이젠 모세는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약속의 땅을 이제 설명해 줍니다. 만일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지파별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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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을 경계로 삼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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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이 너희들이 분배받아야 될 땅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죠. 그러한 내용이 오늘까지 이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내용은 다 분배를 받았는데 마지막으로 남은 지파가 있습니다. 그 지파 중에서도 슬로보앗의 딸들이 아직 분배를 받지 못했습니다. 27장 혹시 보셨나요? 27장에서 제가 다시 전에 한번 언급해 드린 적도 있긴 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이게 27장과 오늘 본문 말씀을 연결해야만이 오늘 본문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27장 말씀을 보게 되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분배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었는데요. 그 중에서 슬로보앗의 딸들이 모세를 찾아와서 요청한 내용이 나옵니다. 뭐냐면 다른 지파들은 다 땅을 분배를 받지만 본인들의 아버지인 슬로보앗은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자녀가 다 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들이 없다는 이유로 그 족보에서 이름이 빠져버리게 되면 이름이 삭제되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라는 요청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갖고 간 이유가 또 분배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약속하셨지만 그 분배가 그들에게 도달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성에 대해서도 약간 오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게 되는 거죠. 보통 그때 당시의 문화적 배경을 보게 되면요, 딸들에게는 기업, 땅을 이렇게 분배하지 않고요. 보통 결혼하게 되면 결혼의 지참금을 챙겨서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지참금에 대해서 돈이나, 지참금이 뭐냐면 돈 혹은 보석, 의복등이 그들의 이젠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주로 부유한 집안이었다면 여종도 이렇게 따라갈 수 있도록 그 여종도 같이 이렇게 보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딸들에게 결혼했다고 기업은 주질 않지만 부유한 경우에는 그 딸들에게 그 딸들을 위한 땅이 아니고요. 딸들을 통해서 그 가정에 땅을 내어주는 그런 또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딸들을 통해서 자기의 땅이 이만큼 있으면 그 땅을 남편에게 주는 그러한 또한 전통이 있었다고 볼 수 있죠. 그러한 상황까지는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땅은 자녀, 그러니까 딸들에게 돌아가는 자녀의 소유가 아니고요. 그 소유는 누구의 소유가 되냐면 바로 남편의 소유가 되는 그 땅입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딸들에게 기업을 물려주질 않지만 결혼하게 되면 그 딸들을 통해서 남편에게 기업을 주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위에게는 물려준다라는 거죠. 그러한 역사적, 문화적 배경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지금 그 모세는 슬로브핫 딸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동일하게 기업을 물려준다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 맥락 안에서 36장까지 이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27장과 36장을 연결해서 잘 보시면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이젠 이 딸들이 분배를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땅을 분배를 받았는데 나중에 그 딸들이 시집을 간다면, 지금 이 상태로 시집을 간다면 그 땅의 소유가 누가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바로 남편에게 소유가 넘어갈 거라는 거죠. 궁극적으로 이 남편의 소유로 넘어가게 되면 또 여기에서도 하나님의 신실성이 또 의심하게 될 수 있는 상황이 도래를 한 거죠. 다시 한번 슬로브핫의 딸들이 모세를 찾아와서 이 상황에 대해서 공유합니다. 우리가 시집을 가게 되면 사실상 지금 이 상태로 가게 되면 이 땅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려준 약속의 땅인데 이 땅이 바로 다른 지파의 땅이 되지 않겠는가에 대한 내용을 설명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것이 있었냐면요, 희년제도라는 게 있었습니다. 희년제도라는 것은 50년이 되게 되면 저당 잡혀 있는 땅이 다 이제 저당이 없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희년때가 되게 되면 슬로보핫이 딸이 갖고 있었던 그 땅이 결혼 후 또 아예 완전히 소유권이 남편에게 100% 넘어간다라는 것까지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언약의 땅을 고스란히 슬로보핫의 자녀들에게까지 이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방법이 필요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모세는 전통과 율법 위에 하나님의 말씀을 더 근거를 위에 두게 됩니다. 다시요. 전통과 율법은 딸들에게 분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 언약의 말씀이 전통과 율법 위에 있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 참 아이러니하지만 그게 모세가 결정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분명히 민수기에서 말씀하십니다. 이 부분은 단순히 부동산 문제는 아닙니다. 이 돈의 문제를 넘어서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의 땅을 신실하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 땅을 지킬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 언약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지키고 있었던 율법과 그리고 그들이 지켰었던 전통이 더 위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화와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분배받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오히려 득을 취하게 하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거죠. 만약에 슬로보핫의 딸이 이러한 상황을 모세에게 이야기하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 땅과 기업과 자손은 슬로보핫에게 가지 않고 오히려 다른 지파에게 넘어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용감하게 슬로보핫의 딸들은 모세를 찾아가고 지도자들을 찾아가서 이러한 이야기를 한 거죠. 이 이야기를 들은 모세는 그냥 넘어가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딸들이 이야기한 것이, 제기한 말들이 맞다라고 인정하며 그들에게 그 땅을 유지시킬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방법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윤리적인 잣대와 문화적인 잣대를 보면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텍스트 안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 말씀을 신실하게 이끌어 가셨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다시 말해 이러한 스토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성을 발견해야 된다라는 거죠. 모세가 슬로브핫의 딸들을 위해서 정한 원칙은 어떤 원칙이냐면요, 결혼을 다른 지파와 하지 않고 같은 지파 안에서 결혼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 땅을 지키고 유지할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 이야기를 들은 슬로브핫의 딸들은 순종하게 됩니다. 즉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자손의 종족 사람들과 결혼하면서 그 언약의 땅을 지키게 됩니다. 문화와 전통 그리고 율법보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어디에 순종을 하냐면요, 바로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었던 걸 볼 수 있죠. 모세 역시 동일합니다. 대중이 원하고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대로 가지 않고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그 말씀에 기준되어져서 결정하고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하는 걸 볼 수 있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저는 슬로브핫의 딸들에게서 중요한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였었냐면요, 한 단어인데요, 용기였습니다. 용기. 그냥 넘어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에 대해서 집중하며 살아갔다라는 것을 볼 수 있죠. 즉 하나님의 신실성을 믿은 슬로브핫의 딸들은 그 당시 문화와 전통 그리고 율법보다 그 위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슬로브핫의 딸들의 더 중요한 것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을 더 높은 기준으로 삼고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기준되어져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갔었던 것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행동이었습니다. 27장에서도 분명 율법과 전통은 여성들에게 땅이 분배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일관성 있게 말씀하신 것은 분명 그 땅에 대한 약속이 있었다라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그 말씀이 이 믿음의 여인들에게 분명 있었기 때문에 용기를 갖고 그 믿음을 갖고 모세와 지도자들에게 용기 있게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부터 역사가 일어난 거죠. 그리고 자손에 대한 언약의 말씀도 그녀들의 마음속 깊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언약에선 최소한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땅과 자손입니다. 그래서 땅과 자손에 대한 언약의 신실성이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왜냐하면 부친도 죽었죠. 그리고 그녀들의 상황은 아들 한 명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신실성을 이어갈 수 없는 상황이었었지만 슬로브핫의 딸들은 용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그 어려움을 잘 극복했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땅과 자손의 언약에 대한 땅과 자손에 대한 언약의 신실성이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과 환경이었지만 그녀들의 용기 있는 말과 믿음으로써 땅과 자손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은 순조롭게 이어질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이 땅에 살면서 우리들도 많은 내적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지금 환경이 충돌할 때도 있겠죠. 관행과 전통이라는 이유로 하나님의 말씀이 가려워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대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더 집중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문화와 전통은요, 시대에 따라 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천지가 변해도 일점일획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 말씀을 또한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가기 원하십니다. 민수기를 끝내면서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분명 무언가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를 유지시켜 가고 싶어 하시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고 싶어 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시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거죠. 제가 수요예배 때 말씀드린 것을 짧게 요약하며 민수기 말씀을 끝낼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이유는 여호와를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익숙해진 애굽 땅에서 어느 순간 여호와의 이름을 잊어버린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누가 끼어들었냐면요, 바로가 끼어든 것입니다. 바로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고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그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했었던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바로가 시키는 일만 알면서 하루하루 지냈다라는 겁니다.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에 힘쓰는 세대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단순히 개념적으로의 앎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으로 느끼고 그 사랑을 머리로 인식하며 또한 그 사랑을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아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용기가 필요합니다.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되어진다면, 또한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어진다면 용기 있게 잘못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거죠. 마지막으로 우리도 우리들을 보면 매우 연약한 존재임을 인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상황 역시 더 이상 하나님 나라의 말씀이 이어지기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슬로브핫의 딸들을 통해 언약을 이어가신 것처럼 연약한 우리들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을 계속 이어가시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그 언약이 이루어지길 소망하며 일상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민수기 끝까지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이 신실하게 이어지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허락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의 뜻을 우리가 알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